팔꿈치 닿나요? 팔꿈치가 닿는 건 어떻게 하는 거죠? 야! <laughs> 당연히 닿지 임마! 뭘. <laughs> 나는 서희님의 작은 딸기니까. <laughs> 근데 엔간하면 닿지 않나요 이거? 이게 안 닿은 사람이 진짜 이상한 거 아닌가? 이게 안 닿을 수가 있어? 조금 힘들게 닿네요. <laughs> 아유 힘들다. 으, 아 힘들어라. <laughs> 조금 힘- 아니 너무 힘들어요 이거. 나 지금 운동했어 거의. 어 근데 어, 어? 힘들어요. 힘든 건 맞다. <laughs>